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영양학에서 마지막 팔 장 운동영양 마무리하면서 영양학 부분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운동 보시면은 여기서 한 문제 나와요. 한 문제. 자, 운동이 신체 기능에 미치는 영향 그냥 쭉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당연한 얘기예요. 근육을 발달시킨다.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열량 소비를 증가시킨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땀을 내고, 그 다음에 신장 배설 기능을 활발하게 한다. 그다음에 심장 폐, 심폐 기능, 폐활량을 증가시킨다. 뇌 신경계 평형 기능을 유지한다. 내분비 기능 이란 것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도와준다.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도 여러 가지 감정 이란 것들이 좋아진다. 스트레스 해소 좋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시험 문제 물어보는 것은 이거예요. 운동과 영양에서 어떠한 영양소를 쓰느냐 이걸 물어봐요. 그래서 포도당, 포도당은 직접 이용되거나 글리코겐으로 저장되었다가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글리코겐은 어디에 어디에 저장되어 있어요? 간하고 근육, 간, 근육. 그래서 혈당으로 이용되는 것은 간하고 근육인데, 자, 간하고 근육에, 근육에 글리코겐으로 저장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혈당에 이용되는 것은 누구예요? 간에 있는 글리코겐은 혈당으로 이용되지만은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혈당으로 이용되지 못해요. 꼭 기억해요. glucose six phosphatase라는 효소가 없기 때문에 근육거는 혈당으로 이용되지 않아요. 그럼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뭘로 이용되느냐? 바로 운동할 때 에너지로 이용돼요. 운동 시 에너지로 이용돼, 주로 이용이 돼요. 자, 포도당 이렇게 있고요. 또 혐기적인 경로는 포도당이 자, pyruvate로 분해가 되어서 혐기적 과정에서 역도 생각해 보세요. 역도, 용상, 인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순식간에 순간 파워 내야 될 때 그때는 이 글리코겐이 glucose로 분해가 되고 이 glucose가 두 분자의 pyruvate로 분해가 되잖아요. 얘가 산소가 있어야지 이 acetyl CoA로 가게 되면서 이제 티씨에이 사이클로 들어가게 되는데 언제 이 여기까지 갈 수가 없어요. 갈 수가 없고 여기에서 에너지를 이용해서 lactic acid로 가게 되면서 순간 이제 여기에서 이 에이티피에 해당이 되는 에너지를 내면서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효과는 좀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순간, 그래서 우리가 갑자기 무거운 것을 들었다거나 이렇게 뭐 계단을 한꺼번에 너무 많이 걸었더니 어 막 허벅지 종아리 막 엄청 아파, 막 쑤셔, 몸이 쑤셔. 이게 이제 젖산이 갑자기 쌓여서 그런 거죠. 젖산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젖산을 만드는 과정을 우리가 혐기 과정이라고 해요. 혐기. 그 다음에 이 티씨에이 사이클까지 내려가서 일어나는 과정을 호기 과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당은 천천히 에너지가 있게 되면 호기까지 갈 수 있지만 순간 파워를 내야 될 때는 혐기 과정으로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호기도 있고 혐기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호기적 경로에서는 간과 근육의 글리코겐은 포도당의 주된 공급원이다 라고 했고요. 자, 단백질은 웬만하면 분해되면 안 돼요. 지방산과 이제 도저히 포도당도 없고 지방도 없고 이랬을 때 이제 마지막 단계에 단백질이 분해가 되는데 단백질까지 분해되는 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이건 매우 안 좋은 거고요. 지질은 호기적 과정에서만 열량원으로 이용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의 고강도 운동에서는 에너지원이 되지 못해요. 그래서 피겨스케이트라든지, 아, 피겨, 피겨가, 피겨하면 안 되지. 스피드 스케이팅 있잖아요. 쇼트트랙 이런 것들. 그 경우에 뭐 이상화 허벅지가 뭐 이십사 인치네, 아니다. 누구죠? 손흥민 허벅지가 뭐 이십사 인치라 그랬나? 그러니까 허벅지 하나가 이십사 인치다라고 했는데 그 허벅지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제 글리코겐 이러한 것들을 잘 축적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얘기를 해요. 지질은 호기적 과정으로만 에너지로 이용이 돼요. 비타민의 경우에도 산화적 대사에 매우 중요하고 운동 수행 능력을 최대로 발휘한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기억나시죠? 우리가 그 비타민 비 원의 경우에는 티아민 피로포스페이트, 그 다음에 비타민 비 투 리보플라빈 같은 경우에는 에프에이디, 에프에이디에이치 투, 그 다음에 나이아신 같은 경우에는 엔에이디에이치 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비타민 비 식스는 피리독살 포스페이트, 뭐 이런 식의 쭉 에너지 대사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복합체에 해당이 되는 것들이 특히 에이치 투, 에이치 투 붙은 것들은 산화환원 작용을 통해서 에이티피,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관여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비타민 비복합체는 에너지 대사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러한 비타민 B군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운동 수행 능력을 최대로 발휘한다. 그래서 열량 증가해서 에너지 낼 때는 비 원, 비 투, 나이아신 공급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또 왜 그 시신경이 예민한 운동선수들, 그래서 그 어제 저도 뉴스를 언뜻 봤는데 지금 미국에서 무슨 축구대회 벌어지고 있잖아요. 전 세계 프로팀들 와갖고 하는데 그 상금액이 수십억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한 팀 갔는데 지금 꼴등이래, 우리나라가. 그래서 근데 그나마 더 크게 벌어질 수 있었는데 일 대 영으로 그나마 졌나 봐요. 그랬는데 그 외신들이 다른 사람은 언급을 안 했는데 골키퍼가 제일 잘한다라고 했대요. 근데 조현우 골키퍼였던 것 같은데 그 골킵 같은 경우에는 골키퍼들 같은 경우에 동체 시력이 좋아야 돼요. 운동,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 야구 선수도 마찬가지고 축구 선수도 마찬가지고 공이 날아와.